어, 지금은 이른 아침인데요. 살포시 눈이 내린 겨울인데요. 어, 저는 지금 광주광역시 서구에 있는 운천사에 와 있습니다. 지금은 개발이 돼서 주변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 있고요. 그 외곽에 이와 같이 산 능선상에 운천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광주 지역에 있는 대표적인 비구니 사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에 마애여래좌상이 있는데요. 그 마애불을 오랜만에 다시 보려고 왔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정비가 더 잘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대웅전 안에 마애여래좌상이 있습니다. 대웅전 안에 모셔진 마애여래좌상인데요. 마애불을 법당의 중심 본존물로 현재 삼아서 예불을 올리고 있죠. 이 운천사의 원래 이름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 때 기록이 일부 남아있는데 그 기록에 의하면 뭐 정토사 또는 극락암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언제부터 운천사라는 절 이름을 사용하기 시작했는지는 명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이 큰 대형 바위가 있고 그 대형 바위 앞면을 보시는 바와 같이 면을 고르게 다듬은 다음에 이와 같이 마애불을 새겼습니다. 예, 다소 뭐 신체의 비율이 어울리지 않고 있고요. 또 얼굴도 이색적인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는 그런 마애불입니다. 예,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볼륨감 있게 부조로 마애불을 새겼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강과 신강은 선각으로 새겼네요. 아주 독특한 마애불을 새기기에 아주 좋은 그런 바위죠. 예. 암벽 끝부분에 이와 같이 분리된 듯한 그런 바위가 솟아 있는 겁니다. 불상을 새기기에 최적의 그런 바위 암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앞면에 현재와 같이 면을 다듬은 다음에 마애불을 새겼는데요. 상당히 깊게 새겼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아주 오랫동안 정선, 정성스러운 작업을 석공했을 걸로 보입니다. 하부의 모습인데요. 결과 부자한 자세로 그 위에 양손을 배꼽 부분에 모은 선정인 자세를 취하고 있고, 오른쪽 어깨를 드러낸 가사를 걸치고 있고요. 그 이후에 근엄한 자태를 보이고 있는 불두를 새겼습니다. 정면을 향하고 있고 입을 굳게 다물면서 눈을 살며시 감고 예불을 올리는 신자들을 바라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도록 새겼습니다.
예, 하부의 어떤, 어, 자세가 다소 불안정해 보이죠. 다시 말해서 상반신에 비해서 하반신이 좀 작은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불상을 새길 때는 밑에서 위쪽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상반신을 더 크게 하고 하반신을 작게 하는 것은 일반적인, 어, 통상적인 사례지만, 이와 같이 지나치게 작게 하는 것은 다소 신체의 비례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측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아침마다 저녁에, 저녁마다 많은 신도들이 와서 예불을 올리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예, 측면에서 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바위면을 깊게 깎아서 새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불상은, 어, 조각의 상태나 양식 다소 어, 기형적이고 이채롭고 신체의 비율이 어울리지 않고 또 개체화된 그런 신체, 그리고 이채로운, 어, 상호, 그리고 주변에 여러 겹으로 표현된 뭐 신광, 두광, 어, 이러한 어떤 전체적인 양식으로 봤을 때 현재 고려시대에 조성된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고려시대 중에서도 다소 시기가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두 손의 모습인데요. 다소 기형적인, 사실적이지 못한 형식적인 모습을 취하고 있죠. 옷주름은 비교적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상어 모습인데요. 아주 근엄한 그런 얼굴을 취하고 있고, 어, 두광에도 연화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어, 두광이 여러 겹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두광은 상당히 정교하게 표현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깊은 불심을 가진 장인이 이 마애불을 조성했을 걸로 보입니다. 어, 예나 지금이나 많은 불교 신자들이 이 마애불을 보면서 소원이 성취되기를 빌었을 것입니다.